가위와 초승달, 송복련. 신문 한 귀퉁이에서 발견한 작은 달. 선을 따라 사각사각 취향이 편집된다. 안쪽과 바깥의 경계에서 오려내거나 버려지는 엇갈린 행보는 스크랩북과 쓰레기통으로 단호하게 갈라선다. 차가운 가위에 직설적인 입술을 좋아하는 언제나 온달 쪽으로 기울던 내 취향이 초승달을 오려냈다. 쓸모만을 생각하던 지난날 명쾌하게 갈라놓은 선택과 폐기로 바깥이 된 어둠은 바닥에 흩어져 하찮아졌다. 잘라낸 것들은 한 개의 밥처럼 요긴했지만 가위질하는 갈림길에서 서로 닮은 테두리를 나눈다. 바깥이 된 자리에 텅 빈 고요가 깊다. 쓸모없음의 쓸모를 생각하는 밤, 내게 하찮은 초승달이 문득 보름달로 떴다.